농어촌공사 7급 실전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농어촌공사의 면접 프로세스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7급 무기계약직은 합격을 하게 되면 신입사원 교육받고 수습 근무하고 나서 정규 임용이 됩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정규 임용 유예되거나 배제될 수도 있습니다. 수습기간은 12개월 이내입니다. 좀 짧아질 수도 있긴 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기본급은 나옵니다. 2023년에 3개월이었으니까 뭐 12개월 이내라고 했지 12개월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입사를 하게 되면 정규 임용한 후에 4년 후에 직급 전환 시험을 보게 됩니다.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시험을 통해서 6급으로 전환돼요. 승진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험에서 떨어지면은 전환은 안 되겠죠. 무기계약직이니까 잘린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승진을 못할 수는 있습니다. 전형 절차에서 여러분들은 이미 서류 통과하셨을 거고 필기 통과하셨을 거예요. 그 다음 면접 전형으로 가는데 적부 판단을 했던 인성검사는 면접의 참고자료로 쓰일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 결과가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게 허들식 채용입니다. 허들 있죠. 뛰어넘으면 다시 처음부터, 뛰어넘으면 다시, 다시 말해서 서류 통과하면 제로, 필기 통과하면 제로, 면접 통과하면 그거 토대로 해서 합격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난 필기를 잘 못 봤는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누적되거나 합산되는 방식 아니거든요. 자, 그 중에 면접 전형입니다. 좀 불만이에요. 왜냐하면 요즘 공기업 중에는 친절하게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고 시간이라도 이런 걸 다 공개해 주는 데도 있긴 한데 그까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면접 때 되면 안내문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안내문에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안내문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공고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심사 방법은 직무수행능력 면접과 직업기초능력 면접 등 했죠. 면접 두 가지가 진행됩니다. 블라인드 면접이고요. 면접 방식과 일정은 별도 안내. 내가 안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좀 더 상세히 알 수 있겠죠. 자, 직무수행 능력에선 뭘 평가할 거냐. 이게 필기로 치면 직무수행 능력이 전공이에요. 자, 전공에서 보는 게 뭐예요? 실무 지식, 직무 역량 이거 보는 거지. 그러니까 직무기술서로 보자면은 지식기술, 자격, 태도, 경험에서 지식기술에 가까운 것들이 이쪽이라고 봐야겠죠. 직업기초 능력입니다. 우리 필기에서 다뤘던 거 있죠. 그거 이외의 거 직업윤리, 조직이해 능력, 대인관계 능력과 관련된 걸 평가하기 위한 질문들로 이루어졌겠죠.
정해져 있잖아요. 친절하게 기준을 제시했으니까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지, 제가 직업기초 능력이 어떤 것들이 있고 왜 이거 공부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하시란 얘기예요. 블라인드 채용입니다. 블라인드 채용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걸 다 가린다. 왜? 가면 쓰고 면접 들어가지? 그렇잖아요. 얼굴 볼 거 아니야. 얼굴도 안 보고 어떻게 평가하냐. 내 말이 블라인드는 공정한 채용에 문제가 되는 것만 블라인드 처리한다는 거예요. 어떤 게 그렇습니까? 이름, 나이, 가족관계, 학교명 등. 학교를 나왔다 안 나왔다가는 애매해요. 좀. 왜 애매하냐면 여러분의 직무 역량은 학교에서 교육받은 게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학교의 교육은 얘기해도 돼. 근데 학교 이름은 얘기하면 안 돼. 불공정할 여지가 있으니까요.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직무와 관련이 있는 자격증 전공 정보는 언급해도 돼. 학교는 얘기하지 말고 학교에서 배운 건 얘기해도 돼. 그러니까 블라인드는 이렇게 정의 내릴게요. 하지 말라는 것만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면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내 역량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2022년과 2023년의 면접 진행 방식이 좀 달랐어요. 어떻게 달라졌냐? 2022년에는 다대1이었어요. 혼자 들어갔는데 2023년은 다대다였어요. 그럼 이번엔 어떻게 될 거냐? 모르지 나도. 왜냐고 공고문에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다대다와 다대1은 뭔 차이가 있냐? 저 혼자 들어갔어요. 다른 지원자 답변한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같이 들어갔어요. 여러 명 같이 들어오면 면접관들이 공통 질문 시킬 때 있죠. 똑같은 질문을 첫 번째 지원자, 두 번째 지원자, 세 번째 지원자에게 해요. 그럼 첫 번째 지원자가 답변을 하게 되면 세 번째 지원자는 나 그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딴 걸로 해야지. 근데 그걸 두 번째 지원자가 얘기해버리네. 그럼 세 번째 지원자는 할 말이 없죠. 괜찮아요. 면접관이 앞에 사람도 봤어. 들었어 다. 앞에 두 지원자께서 충분히 제가 하려는 얘기를 말씀하셔서 저는 이런 부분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용하면 되지, 나는 어떻게든지 저 사람하고 다르게 답변해야지, 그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다른 사람 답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상식적인 얘기할게요. 여러분 회사에서 일할 때 한번 상상해 봅시다. 누군가 다른 팀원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딴짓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때요? 사회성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이잖아. 그럼 다른 사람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들어야죠. 면접장도 마찬가지예요. 다대다로 들어갔을 때 다른 지원자 답변할 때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 자체가 여러분의 사회성을 입증하는 거예요.
자, 면접이 나눠졌습니다. 그때도 역량 면접, 임원 면접. 역량 면접은 실무진이, 임원 면접은 임원들이. 실무진은 주로 직무 관련해서, 임원들은 기본 역량이나 인성 관련해서 물었는데 다대다로 들어가서 지원자 3명에 각 30분이니까 1인당 10분. 아, 1인당 10분. 2022년은 직무와 인성을 함께 했는데 그러니까 나눠져 있지는 않았죠. 같은 면접관 지원자 1명 총 10분. 이것도 10분이네. 아니지. 10분 10분이니까 20분이었던 게 이전에는 10분이었다는 얘기예요. 아, 10분이 나을까 20분이 나을까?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자, 내가 준비한 게 좀 부족해. 짧은 게 나을 수도 있어. 왜냐면 많이 안 물어보니까. 내가 준비한 게 부족해. 정리가 덜 됐어. 짧으면 임팩트 있게 정리해서 말을 못해. 이게 준비를 많이 했다 안 했다 하고 연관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사람 따라 다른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사람 따라 다릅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준비 제대로 돼 있으면요, 10분을 하든 20분을 하든 아무 차이 없어요. 준비가 안 돼 있다. 10분을 하든 20분을 하든 불리한 건 똑같더라고. 열심히 준비합시다.